지만 죽을 수 없다고 뭐 같은데 똑같이 그냥 내리꽂대 완전. 내 광탈했는데 지 또 광탈하라고 또 죽어보라고 또 내리대. 또 광탈. 아이고 씨.
그 사진 찍으러 갔다가 죽어예, 대장님.
아, 나 보급인 줄 알고 갔어요, 방금. 보급이 아니구나.
확인해 보겠습니다.
<laughs> 나 보급인 줄 알았어.
<laughs> 네, 그럴 줄 알았어.
상자가 있길래.
저기 가면서 저기 그 거시기 저거 그거 사진이잖아.
보급 상자, 응.
스티커 사진.
몰라, 나, 보급이 왜 이렇게 크지? 하고 갈라 그랬는데.
우리 가야 된다.
가야 돼.
저 안나도 갔다 와. 안나 사진 찍고 왔어, 얘.
누가 나 저 한 번도 간 적 없다.
안나야 누나야.
니 진짜 노래 부르지 말라고.
노래 시작했다. 노래 끝났다.
하지 마라 했다.
아, 요 위에 차 올라갔어.
내가 진짜.
확인해 보겠습니다.
요 위에 차 올라갔어요.
잡아? 잡아? 뭐 내려온다.
와이,
내려온다. 야, 꿈이 나타난다니.
와이예. 뭐시오?
가발을 갖고 왔어요. 가발을.
오, 나이스.
잘 못 들었습니다.
확인해 보겠습니다.
야, 온데 머리카락, 난 네 머리카락하고도 내 정신없거든. 이제 가발 머리카락까지 내가 주워야 되겠어? 니 그러고 빨리 니 방 오늘 청소해라. 내가 니 전화기 오늘 개박살 낼 수도 있다.
<laughs>
그러든지, 어? 니 내가 언제부터 내 청소하라고 그랬어? 니 방?
어제.
손도 까딱 안 그래.
나는 어제부터 들었어. 네 핸드폰 박살낸다이.
나는 LP가 내하고 맞아. 진짜.
<coughs> 나랑은 안 맞냐?
음,
확인해 보겠습니다.
니하고 안 맞다.
아하. 이거는 분명 가스레인지가 맞다.
아까 스렌지고
그자?
또래들보다 급이 다르지.
스렌지고 번호고 지랄 나발이고 맞다.
그, 이거 봐. 이거 지금 이거 맞다니까 지금 가스레인지 하는 거.
아, 굳이.
나와봐, 나와봐.
ありがとう。
술탄 던져버리게. 술탄 던져버리게.
확인해 보겠습니다.
아이씨. 온다. 아, 짜증나네 오늘. 쟤 빼고 있다.
나이스. 아따, 기가 막히네, 기가 막혀. 조손님.
뒤로 돌락했는데.
어?
양쪽에다, 양쪽에 있다. 2층 양쪽에 있다. 아, 안 돼, 안 돼. 천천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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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천천히. 살려, 지금 꾸준히 살려. 아, 안 돼.
아, 살리니까 늦었어.
나이스!
나이스.
이거지.
새콤님 먼저 살려야 되겠다.
아유, 천천히 살려도 돼. 이거지, 이거지.
아, 살리다가 취소가 빨리 안 되네. 두 번 눌러야 취소가 되네.
나 일단 먼저 살려. 살리고 있는데, 나.